아유, 아깝다.
잘한다, 잘한다.
아이고, 아이고.
그건 주지 말고. 아니, 잘했는데. 사람 만나면 멘탈 잡아. 그렇지.
SOC 회장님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너무 생각보다는 아니고 이렇게 하는데 다 들어가던데.
그러니까요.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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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2점이 3점이었어.
준정이 혹시 방금 몇 점이었어? 방금 가보자 몇 점이었어?
레이업 아니었어요? 레이업? And one이요?
2점? 2점, 2점. 2점. 네.
아우, 까비.
까비, 까비. 받아줘, 받아줘.
Back, back, back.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해결 줘야 돼 하려면. Good shot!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수비, 수비! 헤이! 백고! 백고! 아, 백코트! 에이! 코트! 그렇지! Nice 패, nice 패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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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
아이고. 까비.
잘 맞네. 그렇지. 와.
Nice, nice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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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야, 더 꺾었어야지. 팔을 더 꺾었어야지.
아, 이거 이렇게 해야지. 이거 시내로, 시내로. 그렇지. Nice 수비. 아까 좋아, 수비 좋아. 그렇지. 가지면서 해, 가지면서.
아이고.
까비, 까비. 헤이! 수비! 수비, 수비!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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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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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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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다행이다.
다행이다. 어우, 씨. 어우, 씨. 아, 나 순간 놀랐네, 씨.
아, 산이 또 생겨나고.
오, 좋아. 헤이, 백코트, 백코트, 백코트. 드라이브 할 거야, 드라이브 할 거야. 헤이, 도와줘. 힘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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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그러면 힘들어. Good shot. 아이, good shot. 던져야지. 헤이, 백업, 백업. 바카, 바카. 템포 낮춰서, 템포 낮춰서, 늦춰서. 다 힘들어하니까. 맞춰서. 그렇지, 그렇지. 쭉 돌아가고. 뭉쳤잖아. 반대 와야지.
나이스.
터치가.
수비! 백코트, 백코트! 보면서, 보면서! 보면서 가야지. 헤이, 수비! 저쪽에 손, 손!
아, 해.
성빈 씨! 지쳤어.
아니, 저건 누가 봐줘야 되는 게 맞아.
아이고.
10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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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다.
9, 7, 6, 5, 5초. 집중, 집중! 헤이, give and go잖아! Give and go잖아!
아이고.
왜?
헤이! 헤이!
아, 필요가 없어. 너무 힘들다. 잘했는데, 잘했는데, 아하. 고생했어, 고생했어.